생각합니다. 정말로 여기 온 게.
그 이제 처음에 오셨을 때는 안구 건조증도 있고 비문증도 있고 숨도 좀 차고 그리고 협심증 증상도 있었고 지금 고지혈증도 있었고 지금 한 열일곱 번째 이렇게 오셨는데 비문증이나 안구건조증 많이 좀 좋아지셨죠?
네. 네. 협심증도 있어요. 고지혈증도 있었고. 네. 예, 그건 지금 없어요.
예. 잊어먹고 사실 정도로 잊어버리고 숨찬 것도 아직 산에는 안 가보셨지만 숨이 차다는 느낌은 아직은 그것도 없고요.
예, 예, 잊어버렸었어요. 예. 예. 예, 없고요. 예.
협심증 증상도 좀 많이 좀 좋아지셨고 지금 이제 허리 통증이라든가 이런 통증만 좀 잡으면 더 좋아지시겠네.
예, 그러니까 그것도 없었고. 예. 예, 허리는 치료를 오늘 처음 했거든요, 사실은.
<laughs> 오늘 처음 하셨습니까?
예, 예. 등은 해고 괜찮아서 안 했고, 허리는 제가 오늘 처음 했고요.
예. 음, 이제 처음부터 이제 다 그 허리라든가 말씀해 주셨으면 같이 있으면 이제 통증도 좀 자유스러워질 수 있는데요.
네. 네.
네, 아직 이제 몇 가지 치료할 게 좀 남아 있어서 좀 더 치료하시면 됩니다.
네.